이번 시간에는 일반적인 주식 거래의 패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그 주식 거래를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실수는 어 이제 주식이 일반적으로 그렇죠. 좀 쌀 때 사고 비싸게 팔고 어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한테 싸게 비싸게 판다. 예, 이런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오히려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걸 반대로 하죠. 어, 비쌀 때 사서 어, 오랜 기간 물려 있거나 오히려 싸게 팔거나 이런 패턴을 주로 보입니다. 요거를 좀 도식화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어, 사실 모든 주식은 그냥 다 그냥 동일하게 이런 패턴이에요. 예, 이런 패턴인데 이 와중에서 일반적으로 매수를 하는 타임은 여기쯤이죠. 여기쯤. 어, 그래서 주가가 오르게 되면은 그 주식이 더 오를 것 같아서 여기쯤에서 매수를 하지만 사실상은 여기에서 요만큼 정도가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이 안 나니까 어, 어, 이제 좀 기다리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뭐 이 위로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갈 것 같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에 어, 이제 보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살짝 주가가 이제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원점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기간이 대략 한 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예, 기다려봤다가 도로 원점이 되면 아, 여기서 지금 잠깐 눌러주나 보다. 어, 눌림목을 가지고 다시 올라가겠다 하고 기다리죠. 이러면 이제 주가가 쭉 내려옵니다. 어, 주가가 내려오고 나서는 요 바닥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면 대략 여기가 뭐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겠죠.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러, 이때부터는 이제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의 길로 들어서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어쩌저쩌 해가지고 꾸역꾸역 기다리고 있으면 주가는 다시 또 올라와요. 예, 이렇게 다시 올라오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원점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기다렸는데, 어, 본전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요번에는 지난번에 전고점을 뚫고, 어, 이게 이제 우상향 패턴으로 갈 거다. 요런 또 생각을 하죠. 그래서 조금 또 한 일, 이 주 정도 기다려보면 한 요만큼 정도 올라서 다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에서 또 내려옵니다. 그럼 여기가 되죠. 여기서도 사람들이 못 잘라요. 예, 다시 한번 미련을 또 갖습니다. 그럼 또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예, 또 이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어, 혹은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빠지죠.
그러면 또 여기까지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기간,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한 두 달 넘게 기다렸는데 사람들이 여기서도 또 못 파는 겁니다. 이게 기회비용이 있잖아요. 하다못해 두 달 동안 씨엠에이에다가 넣었거나 어, 적금을 넣었어도 이거보다 나을 텐데 또 기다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또 여기서 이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어, 다시 또 빠지는 겁니다. 결국 최종적으로는 어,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여기쯤 해가지고 팔든가, 혹은 어, 본점, 본, 예, 이제 원금 회복이 거의 돼 있는 시점, 여기쯤에서 이제 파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요 시점 기준으로 요렇게 놓고 보면 손실이에요. 대략적으로 보시면 뭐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사이에 어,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손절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그나마, 어, 지금 이게 와-, 완벽한 이제 박스권 횡보를 그리는 패턴에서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이게 이제 좀 더, 조금 더 현실을 좀 파고들자면, 아, 요런 패턴이 되죠. 예, 요렇게 가다가 전고점까지 못 가고 내려오죠. 예. 그러다가 또 이렇게 전고점까지 못 가고 이렇게 내려오고, 예, 그렇게 되면 이게 사람 심리가 내가 여기서 샀으면 못 파는 거예요. 여기서는. 예. 이거 원금이 안 됐으니까 여기서 못 팔아요. 못 팔고 물려 있다가, 어, 결국에는 여기에서도 못 팔죠. 왜냐면 여기 전고점까지는 가야 되니까. 어. 전고점까지는 가겠지. 요, 여기, 여기 뭐, 요, 요 원금 생각도 나고 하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도 못 파는 거예요. 결국에는 뒤늦게 여기쯤 돼서야 완성돼 있는 요 모양을 보고, 아, 이거 여기서 이렇게 가기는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뒤늦게 하고 여기서 자르죠. 요게 일반적으로 대략 한, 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많이 파시는 손절매의 기준이죠. 예. 지금 요거를 제가 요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어, 뭐 저렇게 그려가지고 뭐 내 차트랑은 해당이 없는 거다. 예, 그거를 제가 예를 좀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종목은 솔루에타인데요. 예, 솔루에타. 지금 요걸로 예를 들자면 뭐 한 여기쯤으로 예를 들어볼까요? 음, 여기쯤으로 예를 들어보죠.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캡처를 해서 그림판에다가 붙이고 설명을 드릴게요. 예.
아, 빨간색으로 그려볼까요? 자, 올라갔다가 내려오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다시 여기서 요만큼까지 반등을 하죠. 어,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지금 요거를 요만큼만 남겨놓고 뒤에 차트를 잊어버려 보세요. 아까 그린 그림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죠. 이거 사실 요렇게 안 그리고 요렇게 그려도 돼요. 그냥 일반화 시켜볼게요. 요렇게. 예, 일반화 시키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아까와 동일한 상황인 겁니다. 어, 이제 심지어 이날 사, 이날, 이날. <laughs> 어? 요거, 요거 이제 장대음봉 그렸던 요날 사는 거야. 그래서 와, 여기서 이제 막 우상향으로 막 장대양봉 빵빵빵 터지면서 위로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쭉쭉쭉쭉쭉 빠지죠. 그러면 요, 요, 뭐, 요, 요쯤 돼가지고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자르시는 분들도 있어. 어, 근데 뭐 운 좋게 여기서 자르시는 분들도 있겠죠. 뭐 그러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여기 지금 두 달 정도 걸려가지고 기회비용 해가지고 자른 거면. 이제 여기까지 가, 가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게 대략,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손실률을 찍어보면, 손실률을 찍어볼까요? 내가 여기서 샀어. 어, 그럼 여기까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견디고 있어야 돼요. 와, 이거 뭐 정신적인 데미지가 엄청나죠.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반등이 성공을 해요. 반등 성공해서 다시 여기서 원점이 되는 거죠. 여기쯤. 요 원점 되는 날이 요 날이잖아요. 장대 양봉 기다렸더니 와, 이거 뭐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장대 양봉이 빡 이렇게 터졌다. 근데 여기서 팔 수 있을까요? 아, 내가 그동안 여기까지 기다렸는데 이 기회비용이 내가 삼월 달에 샀는데 이게 팔월 달이야. 응? 오 개월을 기다렸는데 그래도 여기서 반이라도 파시는 분은 성공이에요. 어. 딱 본전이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보면 본전이잖아요. 이 본전에서 못 팔아요. 뭐 반쯤 팔았다고 치죠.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갈 것 같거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장대 음봉 나오면서 하락하죠. 그리고 다시 여기까지 쭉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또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아, 여긴 대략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되겠네요. 운 좋게 여기서 장대 양봉이 또 나오죠. 여기서 많이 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어, 그러면 대략적으로 얼-, 어느 정도 손실을 보고서 파시냐? 여기서 샀다. 그러면 여기 장대 양봉, 뭐 꼭대기에서 팔겠어요? 한 여기쯤 되면 오, 불안 불안 하면서 이제 팔겠죠. 여기에 시점이 대략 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근데 뭐 이 정도만 돼도 또 성공이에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정도에서 팔 수 있느냐? 아, 여기 장대 양봉, 장대 음봉 나오죠. 그 밑으로 내리 꽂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올라와서 여기쯤 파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요렇게 미끄러지는 겁니다. 지금 요거 그 솔루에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 이후에 이제 요게 다시 나오기는 했지만 어, 일반적인 케이스가 그렇다는 거예요. 요거까지 딱 돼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내 본전 딱 찍고 이렇게 파시는 분이 과연 얼마나 될까? 호-, 오히려 수익이죠. 어, 여기서 사셨다고 해도 여기서 수익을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 부분에서 자른다. 운이 좋으면 여기서 자른다. 그쵸? 이 기회비용이 지금 엄청나요. 삼월 이십팔일 날 나왔었던 장대 음봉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걸 먹으려면 일 년 기다려야 돼. 어, 삼월 십오일까지. 일 년이 조금 안 되죠. 보름이 안 되는데 요 정도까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어, 앞서 강의했었던 내용과, 어, 실질적인 주식 차트를 띄워놓고도 설명을 계속 드리는 게 굉장히 암울한 얘기를 하죠. 근데 하지만 여러분한테 이런 현실, 어, 현실적인 얘기를 계속 드리는 이유는 일단 우선 현실을 직시하시라. 어, 이게 사람이 판단할 수 있는 심리적으로, 어, 일반적으로 하는 많은 실수, 그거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 내가 무엇을 잘못하는지를 먼저 캐치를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개선하기 쉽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강사님한테 설명을 들었는데, 어, 그, 여러분 전동 칫솔에 보면 그 전동 칫솔에 그, 어, 이렇게 일정 시간이 되면 한 삼 분 동안 이제 이빨을 닦는데, 어, 한 삼십 초가 되면은 윙윙윙윙윙 이렇게 알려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피드백인 겁니다. 내가 나 스스로에게 인지할 수 있을 만큼의 피드백을 주는 것이에요. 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어, 양치를 하거나 뭐 이럴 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밤에도 양치를 하고 이러니까 그러면 막 이를 이렇게 닦고 있는데 한쪽만 막 피가 나도록 계속 똑같은 것만 계속 닦는 거죠. 그리고 실제 다른 쪽은 오히려 양치가 안 돼서, 어, 음식물이 껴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문제를 개선을 하려고 그 전동 칫솔에 그 진동 기능이 있는 거예요. 한 군데 닦았으면 내가 진동으로 알려줄 테니 네가 다른 곳을 닦아라. 어. 이게 이제 피드백의 효과인데, 자, 저는 지금 여러분한테 스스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어, 요, 요 강의의 결과로 여러분께 얻고 싶은 내용은 내가 과연 어떻게 거래를 하고 있지? 일지 차트를 먼저 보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일지 차트를 꺼내가지고 보시면, 어, 이게 뭐 에이치티에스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 매매 복기 차트 뭐 요런 데 들어가 보시면, 어, 이, 뭐 이런 표시를 해줘요. 어, 이제 요까지 지우고 표시로 내가 여기서 샀어 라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칠해줘요. 그리고 내가 어디서 팔았지? 분명히 여기 어디쯤일 거예요. 여기쯤, 어, 여기쯤 팔았어. 어, 혹은 여기쯤 팔았어.
아니면 여기쯤. 음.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아, 그렇다면 스스로 이제 내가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내가 왜 이렇게 거래를 했지? 아, 내가 여기서 잘못된 매수를 했구나. 그리고 여기서 올라오는 것을 보고, 아, 여기서 내가 섣부르, 섣부르게 정리를 했구나. 그리고 여기서 정리를 못하고 또 물려 있다가 그 다음번에서야 간신히 내가 잘랐구나. 자, 그렇다면 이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파는 것 자체도 잘못되었지만, 어, 물론 여기 꼭대기 이건 모르죠. 여기까지 어떻게 이걸 딱 알아가지고 이게 귀신같이 여기서 팔겠어요. 이걸 모르죠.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매수 타이밍이 틀렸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이거를 차트를 띄워놓고 지난 차트를 놓고서 뭐, 뭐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라고 판단할 수도 있지만, 어, 순서에 따라서 요, 요 부분들을 찾는 방법도 기회가 되면은, 어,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요거대로라면, 어, 지금 여기에서 가장 비싼 자리가 어디죠? 여기죠? 여기. 그리고 여기. 어, 여기는 뭐 뺀다고 치고 가장 비싼 자리는 여기에요. 여기. 가장 비싼 자리. 그럼 여기서 가장 싼 자리는 어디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죠? 그리고 가장 싼 자리 여기죠. 근데 여기를 잘 보면 공교롭게도 두 선이 맞아 떨어져요. 그쵸? 또 가장 비싼 자리도 공교롭게도 선이 맞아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린 굉장히 쉬운 결과물을 또 얻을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구나. 어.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그런 패턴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 그럼 여기서 사면 요, 여기까지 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뭐 물론 이런 실수를 할 수도 있지만, 어, 어쨌든 이게 이제 박스권 횡보 안에서 이제 이 안에서 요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기대감을 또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건 뭐 차후에 다시 설명을 해야겠지만, 일단 요것만 요렇게 놓고 봤으면 내가 과거에 했었던 실수는 무엇이며 그리고 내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은 어딘가를 짚어보시라는 거예요. 아까는 여기에서 사가지고 여기에서 팔았다지만 내가 만약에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를 보자면 여기에서 사서 여기서 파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 물론 이 방법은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결과만 놓고 보자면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 방법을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인 거죠. 일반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실수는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내가 어떻게 거래를 했으면 더 좋았을까, 그것도 이렇게 저, 어, 제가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에이치티에스나 혹은 엠티에스도 요새 노트 기능 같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 스크린샷을 딱 찍어 놓고 내가 어디서 샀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복기를 어, 해보시고 그 내용을 카페나 카톡에다 올려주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